안녕하십니까? 솔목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약 1년 동안 집사람이 심사숙고해서 구입하게 된 시골밭입니다. 집사람과 함께 급하게 시골에 내려왔습니다. 약 500평 규모의 밭을 구입하기 전에 사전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 구역도 보고 차량 진입 가능 여부도 확인하고 어떤 작물들이 재배되었을까, 그리고 주변 조망과 특히 햇빛의 방향과 일조량도 가늠해 봅니다. 특히 형님과 형수님의 의견도 구해봅니다. 나는 진입로가 있고 우선은 동남향 방향이어서 햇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이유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뒤편에는 야산이 있어서 딸랑 남들 밭 중앙에 홀로 위치하는 것보다 좋았고, 산 중턱에 위치해서 큰 도로가 발 밑에 있어서 탁 트인 조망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500평 크기가 개인이 텃밭으로 운영하기에는 상당한 규모라는 것을 처음 느꼈습니다. 구입을 하고 어떻게 운영할지는 조금씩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겠네요. 지금의 밭 상태는 모든 수확이 끝나고 다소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고추대와 배추, 열무, 무 등 재배 후 너저분한 상태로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대청소는 필요합니다. 어찌도 비닐이 넘쳐나는지 도무지 정리정돈이 되어 있지 않네요. 다행히 조그마한 창고는 있어서 농기구 등 잡동사니는 보관을 해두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집사람의 결단으로 밭을 구입했습니다. 그 첫 작업은 밭 속에 깔려있는 모든 비닐 제거 작업입니다. 반나절 시간을 소비했는데 제거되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장님이 시골의 폐비닐은 말려서 분리수거해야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몇 군데 위치로 몰아두었습니다. 오늘 참으로 집사람이 고생을 많이 했네요. 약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고 포크레인과 함께 다시 밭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밭의 60% 정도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나무 심고 가꾸기에 적당하도록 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전 주인이 기존의 밭 도랑에 그냥 감나무만 군데군데 심어두었나 봅니다. 그냥 봐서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는지 눈에 띄지도 않고 잡목으로 오해도 가능하겠네요.
원래 숨어있던 거 하는 거야.
나중에 나무의 성장 공간과 함께 열매 재배를 위해서는 적당한 간극, 거리가 꼭 필요하겠지요. 대략 4m 정도 간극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무열들 사이사이를 전동차나 대차 또는 작은 트럭 등이 들어갈 수 있도록 평판한 지면을 확보하기 위해서 꼭 포크레인 작업이 필요하네요. 포크레인 기사분이 37년 경력이라고 하는데 아주 능숙하게 잘 하십니다.
주차장 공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좁은 농로에서 차량 운전을 하다 보니 쉽게 유턴도 어려워서 밭의 일부 공간을 주차 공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물건도 내리고 차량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해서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올해 마지막 두 주일 동안 운 좋은 밭을 구입하고 감나무 밭으로 가꾸는 영상입니다. 바쁜 게 시간을 보냈고 연말 겨울 추위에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어서 집사람과 나는 천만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내년 봄을 기약하면서 조만간 다음 봄부터 다가올 농사 계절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뜬 마음으로 생각하면 되겠지요. 감사합니다. 솔목 라이프였습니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